이재명 정부가 증세로 방향을 잡았습니다. 증권거래세 인상, 배당소득 분리과세 반대, 법인세 25% 인상 등 부자 감세란 대못을 뽑기로 했습니다. 국방 예산 줄이고 부자들의 주머니를 털어 그 돈으로 소비 쿠폰 찍어 뿌리고 경기를 살려보겠다는 건데요. 관련하여 김지민 기자가 내용을 들여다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뉴스톡톡입니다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요. 이 새 정부 출범 이후에 나타나는 주요 정책 변화들, 특히 그 배경과 시장에 미치는 영향까지 좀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. 네, 특히 복지 정책 방향이 바뀌는 부분이라던가 또 논란이 되고 있는 국방 예산 문제, 그리고 증시 변동성하고 관련된 세금 문제까지 핵심적인 내용들 위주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복지 정책 기조의 변화인데요. 자료를 보니까 이전 정부의 약자 복지에서 기본사회라는 쪽으로 좀 전환하려는 것 같아요. 이게 단순히 뭐랄까 어려운 사람만 돕는 걸 넘어서는 개념이죠.
네, 맞습니다. 핵심은 그 선별적인 지원에서 좀 벗어나서요. 사각지대를 없애고 좀 더 보편적인 사회 안전망을 만들겠다, 뭐 이런 구상인 거죠. 연금 정책도 보면 소득 보장 쪽에 좀 더 무게를 두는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자료에서도 딱 지적하고 있듯이 이 기본 사회라는 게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거냐, 또 돈은 어디서 마련할 거냐, 이런 계획이 아직 좀 명확하지 않다는 비판이 있습니다.
아, 그렇죠. 계획은 좋은데 구체성이 떨어진다는 거군요.
네, 예를 들어서 뭐 고3 학생 국민연금 자동가입 이런 공약은 또 추진된다고 하는데 이게 다 돈 문제랑 연결되니까요. 이 변화가 장기적으로 어떤 모습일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
바로 그 재원 문제가 또 다음 쟁점으로 이어지네요. 안 그래도 최근에 2차 추경 심사하면서 국방 예산 그 9,005억 원 깎인 거 가지고 지금 여야 공방이 대단하더라고요. 자료들에서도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던데요. 국민의힘 쪽 주장은 뭔가요?
네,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국민의힘은 이걸 안보를 그냥 희생시키는 거다. 이렇게 아주 강하게 반발하고 있어요. 특히 이게 뭐 전국민 지원금 같은 거, 돈 나눠줄 재원 만들려고 꼭 필요한 국방 예산에 깎았다. 뭐 이런 주장이고요. 또 이 과정에서 설명도 제대로 없었고 예결위 마지막까지 좀 숨겼다. 이런 문제 제기도 하고 있죠.
구체적으로 어떤 사업 예산이 깎인 건가요?
네, 주로 이제 GOP 과학화 경계 시스템 성능 개선하는 거 한 300억, 그리고 120mm 자주박격포 도입 예산 200억, 이런 방위력 개선 사업 예산들이 좀 깎였습니다. 그러니까 뭐 당장 국경 감시나 포병 전력에 문제 생길 수 있다 이런 우려가 나오는 거죠.
근데 또 더불어민주당 입장은 완전히 다르던데요. 이건 어쩔 수 없는 삭감이었다. 뭐 이런 논리죠.
그렇습니다. 민주당 쪽에서는 그 예산들이 어차피 뭐 시험 평가가 늦어지거나 계약이 안 돼서 올해 안에 쓰기 힘든 돈, 그러니까 소위 불용 예산이었다 이렇게 반박하고 있어요. 네, 어차피 못 쓸 돈이니까 미리 좀 조정한 거다, 재정 효율성을 높인 거다, 뭐 이런 설명인 거죠.
오히려 국민의힘이 이걸 정치적으로 이용한다. 이렇게 비판하면서요.
와, 정말 자료만 봐서는 양쪽 설명이 너무 달라서 판단하기가 쉽지 않네요.
네, 그래서 그 삭감된 구체적인 사업별로 왜 집행이 어려운 건지 그 사유를 먼저 확인해야 한다. 이게 이제 민주당 입장인 겁니다.
네, 이런 정책 방향이나 재정 문제에 둘러싼 논란들이 결국 금융시장에도 좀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. 자료를 보니까 새 정부 출범하고 기대감도 있었는데 코스피가 좀 조정을 받고 있잖아요. 그 배경 중 하나로 이 세금 문제, 세제 개편의 불확실성이 꼽히던데요. 특히 그 배당소득 분리과세, 이거 추진 동력이 좀 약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죠. 원래는 배당 많이 하는 기업들 좀 지원해 주려는 거 아니었나요?
네, 맞아요. 원래 취지는 기업들이 배당 좀 늘리고 주주들한테 이익 좀 더 돌려주게 하자 이런 거였죠. 일정 금액까지는 배당 소득에 대해서 좀 낮은 세율로 세금을 따로 매기자 이런 거였는데요. 근데 이게 또 부자들 세금 깎아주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있고 또 세금이 덜 걷힐 거라는 우려 때문에 좀 힘이 빠지는 분위기입니다. 자료에 재미있는 데이터가 하나 있는데 이미 금융소득으로 종합과세 대상되는 사람이요. 2023년에 보니까 33만 명이 넘었대요. 이게 전년보다 75%나 늘어난 거거든요.
와, 엄청 늘었네요.
네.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배당 좀 활성화해야 한다, 세금 혜택 필요하다 이런 주장도 있는데 반대로 이게 결국 돈 많은 대주주들한테만 좋은 거 아니냐 이런 반론도 만만치 않은 거죠. 뭐 대만 같은 경우는 배당 소득과세 좀 완화해주니까 배당 성향이 55%가 넘는데 우리는 한 34% 정도거든요. 참고할 만하죠.
아, 그렇군요. 근데 설상가상으로 금융투자소득세, 금투세 도입은 또 사실상 물 건너 갔는데 이제는 증권거래세를 다시 올릴 수도 있다. 이런 얘기까지 나오면서 시장이 더 불안해한다는 분석도 있네요.
네, 맞습니다. 그게 이제 세수가 부족하니까 금투세는 안 하는 대신에 증권거래세를 다시 좀 올릴 수 있다. 이런 관측이 나오는 건데요. 이렇게 되면 사실 주식거래 자주 하는 개인 투자자들 부담은 커지잖아요. 근데 또 아까 말한 배당소득 분리과세 혜택은 줄어들거나 없어질 수도 있고.
약간 좀 앞뒤가 안 맞는 느낌도 드네요.
그렇죠. 그래서 자료에 따르면 민주당 안에서도 증권거래세 올리는 거랑 배당소득 분리과세 축소하는 거 이 두 개를 동시에 하는 게 맞냐 뭐 이런 다른 목소리도 좀 나온다고 해요. 그러니까 정책 방향이 당분간은 좀 불확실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뭐 코스피 5천 시대 연다고 했는데 지금 움직임은 약간 좀 반대로 가는 느낌도 있고요.
네, 오늘 저희가 이 자료들을 통해서 쭉 살펴본 것처럼 새 정부가 기본사회라는 어떤 복지 비전은 제시하고 있는데 당장 돈 문제, 또 국방 이슈, 그리고 시장 안정화 같은 이런 복잡한 과제들 사이에서 상당히 좀 균형점을 찾으려고 애쓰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
여기서 우리가 앞으로 좀 계속 주목해서 봐야 할 질문은 이거 같아요. 그러니까 기본사회자는 장기적인 복지 청사진하고 또 코스피 5천이라는 어떤 경제성장 목표가 있잖아요.
이게 단기적인 재정 압박이나 뭐 시장의 요구 속에서 과연 어떻게 구체화되고 또 조율될 수 있을까? 오늘 짚어본 이런 정책들이 서로 어떻게 영향을 주고받고 또 장기적으로는 어떤 파급 효과를 가져올지 계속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
경기 회복이란 게 단순히 돈을 뿌린다고 해결되진 않습니다. 호텔에 10만 원 돈이 들어온다고 그 마을이 잘 먹고 잘 살 거라는 생각으로 정책을 만들면 나라 경제가 어떻게 될지 불을 보듯 뻔한 결말이 될 겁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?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.